네, 반갑습니다. 자본주의입니다. 제일 핫한 벤츠의 지금 모델은 2024년형 E클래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2023년형 E클래스. 이 디자인도 처음에 S클래스보다 살짝 못한 느낌이어서 별로라는 평이 있었습니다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디자인이 우리 눈에 익숙해지면서 저 보시는 것처럼 앞부분 전면 디자인과 아니면 뭐 실내 디자인뿐만 아니라 뒷면 디자인도 정말 멋있는 차량이다 라는 것이 우리에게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2024년형 S클래스를 만나봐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아직 오피셜로 공개된 디자인은 없습니다. 서서히 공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서서히 서서히 되면서 올해 뭐 상반기 이전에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 우리에게 완벽하게 공개되지 않았고 비공식적인 사진들만 서서히 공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제 이렇게 실사인 건 맞습니다만 중요한 부분은 다 가렸죠. 사진을 찍어도 잘 보이지 않게끔. 특히 이 부분이 정말 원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를 가린 거 보니까 이렇게 한간에서는 약간 그랜저 IG 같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약간 좀 그랬습니다만, 여러분께서 보시면 더 확대해 볼까요? 아, 이게 최대 확대네요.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일단은 뭐 완벽한 완성형 디자인이 일단은 아니고, 그리고 실제 사진, 아니 실제 이제 이미지가 나오면 또는 실물이 공개가 되면 훨씬 더 제 생각에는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그 사진이 아니고, 그리고 그 포토샵 같은 어떤 정교한 어떤 그 사진 기술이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이 방금 여러분께서 보셨던 2023년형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거고, 이것이 이제 2024년형이라고 추정이 되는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우리의 눈에는 왼쪽, 오른쪽이 우측에 있는 것이 조금 생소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니 저기 친숙할 수 있겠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왼쪽이 더 아마 신형 느낌이 많이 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고 이제 공개가 되면서 와 멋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게끔 이 벤츠에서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새로운 디자인이라든지, 내부 디자인까지 보여드릴까요? 저희 핵심이 내부죠. 내부 보여주세요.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제목이 네 분데 <laughs> 엉뚱한 얘기만 하다가 끝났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저도 깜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실내 디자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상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윤곽은 이런 윤곽이 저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느낌. 이게 원래는 이렇게 긴 사각형의 느낌인데 긴 사각형의 느낌이 아니라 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 육각형인데 여기만 살짝 이렇게 해서 살짝 그 현대적인 디자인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느낌. EQS가 이런 느낌으로 출시가 됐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E클래스도 이렇게 될 것 같고, 앞으로의 벤츠의 인테리어 아이덴티티는 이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길쭉하지 않고 좌우로 조금 늘어나면서 여기를 약간 모나게, 아니 그 이렇게 그 균등하게 모나지 않게 그렇게 디자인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S클래스는 2021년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 진짜 따끈한 신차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아직까지도 S클래스의 인기는 12월에 S클래스는 1066대가 팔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또 뭐 페이스리프트도 있을 수 있고 또 풀 체인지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렇겠죠. 또 그런 디자인이 나올 때 이런 디자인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저의 의견을 여러분께 드려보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눌러주시면요, 또 다음 영상 또는 다음 이미지 신속하게 입수되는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입고가 아니라 입수되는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